네, 반갑습니다. 위정현 교수입니다. 오늘 좀 긴급 영상 형태로 지금 제작을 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만, 뭐라 할까, 분노의 영상이라고 할까요? 오늘 어떤 기사가 조금 전에 나왔냐면, 위메이드 그 장현국 대표가 위메이드 매입을 했다. 뭐 매입한 지는 오래됐습니다. 벌써 작년 4월부터 했으니까 1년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매입을, 또 월급을 털어서 매입을 했다. 누가 보면 자선사업 한지 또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항상 그 이제 위메이드를 보면서, 특히 이제 위메이드가 이 코인 사업을 하면서 코인업자가 되면서 이 항상 느끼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걸 위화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불편함이 해야 될까요? 뭐가 있냐면, 항상 뭔가를 할 때 교묘하게 사실을 은폐하거나 해석의 차이를 빙자해서 본질을 숨기거나 하는 그 행위를 좀 많이 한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저는 이제 똑같이 그 좋은 기업을 만들기 위한 노력, 뭐 이런 노력을 이제 NC소프트의 김택진 대표도 제가 이제 아주 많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점에서 보면 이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하고 비교를 해보면 김택진 대표는 어떻게 보면 참 우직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막 뺑뺑 돌리거나 뒤틀거나 이러지는 않고 그냥 정면으로 부딪히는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사실은 그저 그런 어떤 우직함을 제가 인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만 관점이 잘못됐거나 인정하지 않거나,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게 윤송이 대표, 즉 부인의 이슈에 있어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올해 주총에서도 제가 아주 격렬하게 아니면 아주 강하게 비판을 했던 이런 적이 있습니다만, 근데 거기에 비해서 위메이드 장현국 대표의 스타일을 보게 되면 항상 뭔가의 꼼수, 뭔가 잔머리, 이게 항상 들어있는, 이게 정말 사람을 어떻게 보면 불편하게 하는, 그리고 여기에 더구나 이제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위믹스 투자자들이 여기에 휘말린다는 겁니다. 말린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 상장 폐지가 되었을 때도 결국에는 장현국 대표가 뭐 기자회견하면서 뭐 악어의 눈물을 보였죠. 보이면서 지목했던 게 뭐냐면 자기들은 업비트의 갑질에 당했다라고 이야기해서 업비트가 나쁜 놈이다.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자신과 위메이드를 공격하는 걸 업비트가 나쁜 놈이라고 손가락질을 하니까 좌표를 찍으니까 투자자들이 몇십 명이 업비트에 가서 데모를 하는 이런 황당한 일이 발생하는 걸 보면서 왜 투자자들이, 위믹스 투자자들 어떻게 보면 뭐 대부분 선량한 투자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 이 사태의 본질을 못 보는지에 대한 참 의구심이 있었습니다만, 이번에 이제 급여를 털어서 위믹스를 샀다는 그 보도를 보면서도 제가 정말 분노를 느끼는 게 바로 그런 포인트입니다.
요즘 특히 이제 웹진들이 광고 시장이 지금 전체적으로 불경기가 되면서 광고 시장이 많이 위축돼서 좀 어렵다고는 합니다만 이런 기사를 막 밀어내기로 합니다. 예를 들면 그대로 보면 제가 한 매체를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마 보도자료를 그대로 인용한 것 같은데요. 장현국 대표는 작년 4월 위메이드 지분 배당금 및 급여로 위믹스를 매입하고 약속한 뒤 꾸준히 이를 실천한 중이며 이번에 17번째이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됐냐면 23일 오늘이죠. 본인이 수령한 급여로 위믹스 57,191개를 매수했다고 밝혔다. 근데 또 여기서 정말 이 꼼수가 뭐냐면요. 얼마를 투입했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급여 얼마를 투입했다고 이야기하지 않고 개수만 이야기합니다. 개수만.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이런 이 보도 끝까지 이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계산했습니다. 얼마인지. 그래서 위믹스의 시세인 대략 900원 정도로 계산해 보니까 한 5,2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5,200만 원 투입하면서 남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뭔가 5만 7천 개를 매입했다 그러면 와, 몇십억 매입했나? 이런 어떤 착시 효과를 노리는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2022년 4월부터 매달 급여와 위메이드 지분 배당금. 그래서 이 영상은 숫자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또 교수기 때문에 논문 쓰듯이 숫자를 이렇게 전부 계산했습니다. 했는데 위메이드 급여하고 지분 배당금으로 사들이고 있다. 지난 4월부터 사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뭐가 냐면 보유량은 73만 8,463개. 그래서 우리 한국어로 한국 하나 원화로 11억 원 수준이다 라고 이제 끝납니다. 도대체 그동안 투입한 금액이 얼마인지, 이번 달에는 얼마를 투입했는지 이런 말은 싹 빠지고요. 현재 보유량인데 또 거기에는 얼마여치라는 게 나옵니다. 11억 원 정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10억 원이 넘으니까 금액이 크다고 해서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11억 원 수준인데 그러면 17번째 샀다고 했기 때문에 대략 우리가 20번 매입했다고 보면 11억 원을 대략 10억 원으로 계산하면 월 대략 얼마가 되나요? 월 한 5천만 원. 이게 대충 맞습니다. 월 5천만 원씩을 대략 10번 하니까 5억, 20번 하니까 10억. 그래서 월 5천만 원씩 꾸준히 투자를 했다, 아니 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거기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작년 계산을 해보면 이게 이제 꼼수라는 게 여기서 나옵니다. 작년에 이 장현국 대표가 얼마를 받았냐면요. 173억 원을 받았습니다. 173억 원. 그래서 총 보수인데, 그래서 작년에 김택진 대표, NC소프트 김택진 대표가 연봉 킹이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 이전에. 그래서 김택진 대표를 제치고 게임사 CEO, IT 쪽에서 최고 연봉을 받았습니다. 아마 게임사 CEO 중에서 1위일 겁니다. IT 전체를 아마 체크를 해봐야 IT 쪽도 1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역을 보게 되면요. 2022년에 급여 10억 원, 상여금 81억 2천만 원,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옵션이죠. 81억 7천만 원을 수령해서 총 얼마를 받았냐면요. 173억 원이랍니다. 173억 원.
거기에서 이 위믹스를 샀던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계산해 보면 대략 5천만 원씩 월 넣어가지고 대략 지금 현재 11억 원 정도 가지고 있다라는 이 계산해 보면, 그럼 나머지 10억을 빼고 이렇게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그럼 작년에 샀다고 사겠다고 했던 것부터 시작해서 대략 173억 원에서 10억을 빼면 163억 원이 남습니다. 그러면 163억 원이라는 왜 이거 전액을 투입해서 사지 않았을까라는 당연한 의문이 생기는 거죠. 이래서 눈 가리고 아웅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투자자들이 놀아난다는 겁니다. 위믹스 투자자들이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이제 위메이드는 홍보팀에서 아마 했을 텐데 워딩에서 이 표현을 저 같은 이런 문제제기에 대비해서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매달 급여와 위메이드 지분 배당금이라고 표현합니다. 지분 배당금. 즉 진정성이 있다면 급여와 상여금 같은 전액을, 예를 들면 예전에 뭐 스티브 잡스가 애플이 위기에 빠지니까 이 연봉을 1달러 받고 이런 적이 있었죠. 그다음에 이재용 부회장 같은 경우도 이제 감옥에서 나오고 난 다음에 연봉을 안 받겠다라고 한 적이 있었죠. 그러면 그런 진정성이 있으면, 그리고 위믹스가 위험하다고 지금 위기 상황이라면 173억 원 자기가 아니 급여를 털어 사겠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또 급여하고 상여금을 구분해 놓고, 급여하고 상여금 구분해 놓고 스톡옵션도 구분하고, 그 다음에 위메이드 지분 배당금하고 급여 이 두 가지만 살짝 빼가지고, 이건 소액이니까요. 그래서 정작 몸통인 163억 원은 그대로 뒷구멍으로 챙기고 겨우 월 5천만 원 정도 수준의 위믹스를 사가지고 이렇게 생색을 내는 이런 걸 보면서, 야, 어떻게 이런 도덕성을 가질 수 있나, 이 회사 대표라는 사람이, 라는 그 안타까움. 그러니까 위메이드가 그 전에 상장 폐지될 때도 30% 유통량 차이가 났을 때도 해석의 차이라고 이걸 계속 우깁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 해석의 차이에서 파킹 해놓은 게, 코코아 파이낸스에서 파킹 해놓은 게 40% 수준인가 60% 수준인가 금액이 떨어지면 바로 시중에 풀릴 수 있는 바로 그런 금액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가격이 떨어지면, 반토막 정도로 떨어지면 언제든지 처분해 볼 수 있는, 반대매매로 처분해 볼 수 있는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요. 뿐만 아니라 또 하나 도덕적으로 정말 문제가 될 만한 사안이 뭐냐면, 현재 지금도 아마 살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지금 밝히지 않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지난 언론에 작년에 이제 보도가 됐던 게 상장 폐지 후에 그가 송파에 있는 롯데 시그니엘, 그게 전세금이 120억 원이랍니다. 그 146평짜리래요. 근데 146평짜리 120억 원이 그게 뭐냐면 전기 IP라는 회사에 그 돈으로 120억 원의 돈, 그것도 매출의 10%라고 그러더라고요. 매출이 1200억이니까. 매출의 10%가 되는 금액을 전세금으로 회사가 그 전세 계약을 해놓고 거기에 장현국 대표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보고 도대체 그러니까 이런 걸 보게 되면 완전히 그 뭐랄까 과거 재벌들이 했던 건, 그러니까 과거 재벌들은 염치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면 그걸 피하려고 뭔가 노력을 했고 뭔가 문제가 되면 처분하라고 했는데, 지금도 이런 어떤 이 120억 원짜리 전세금 120억 원짜리 롯데 시그니엘을 처분했다거나 나왔다거나 안 산다거나 이런 이야기는 안 나옵니다. 그럼 거기 지금도 살고 있다고 보이죠. 이런 어떤 도덕성을 가지고 어떻게 CEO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차라리 회사가 진짜 위믹스에 대해서 투자자들에게 사죄하려고 생각한다면 롯데 시그니엘 전세보증금 120억 원을 빼가지고 빨리 그걸 위믹스를 사가지고 소각하는 거, 이게 바로 투자자들이 원하는 거거든요. buyback에서 빨리 소각해라 라는 건데 이걸 빨리 실행하는 게 그나마, 아니면 정말 진정성이 있다면 지금 수중에 가지고 있는 163억 원 이걸 갖다가 바로 투입해서 위믹스를 사서 보유하거나 자기는 안 팔겠다고 보유하거나 아니면 사서 소각하거나, 뭐 소각은 절대 못 하겠죠. 사서 뭐 어쨌든 홀딩해서 그러니까 lock up을 하거나, 즉 lock up이라는 것은 안 팔겠다고 묶어놓는 거거든요. 이런 걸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에 그 위믹스발 코인게이트를 보면서 또 하나 이제 제가 정말로 심각하게 보는 것은 IT 기업 경영자들의 이런 심각한 모럴 해저드입니다. 그런 점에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번 사태도.